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웹스시스템 코리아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키보드랑 마우스 언박싱 영상이에요. 일단 먼저 뜯어보도록 할게요.
이게 얼마짜리지?
마우스가 한 십이만 원?
자, 일단 마우스. 어, 네, 그 다음 키보드입니다. 썸네일. 로지텍 MX Master 쓰리에스 Mouse 하나랑 그 다음에 로지텍 MX Mechanical Keyboard라고 하네요. 자, 오픈합니다.
여기 보시면 이렇게 포장이 잘 되어 있고,
오.
오, 세팅이에요.
와, 너무 예쁘죠?
세팅?
키보드는 타감이죠. 소리 한번 같이 들어보실까요? 어,
와, 제가 기존에 쓰던 거랑 진짜 좀 다르네요. 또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게 된 이유가 멀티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. 세 개까지
키보드를 잘 모르는데 제가 기존에 쓰던 키보드를 보여드릴게요. 쳐봤을 때 아, 확실히 이게 타감이 조금 더 가볍고 약간 이거는 뭔가 좀 튕겨요. 내 손가락을 막 소리도 이제 이게 더 조용하죠? 이게 더 무겁고 조용해서 이제 회사에서 조용하게 쓰기 좋은.
갈축으로 되어 있고, 어, 보시면 너무 이렇게 깊게 패여 있지가 않아요.
다음 키보드랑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. 이제 이 키보드가 이 순위로 비싼 키보드라고 합니다. 자, 소리 이제 들어보도록 할게요. 시끄러워요. <laughs> 굉장히 시끄러워요. 아, 확실히 얼마죠 혹시? <laughs> 굉장히 비싸 보이는데?
이십만 원.
어, 어.
네.
걔도 충전식이죠.
어, 예, 얘도 충전식이고요. 따로 뭐 건전지 끼는 그런 부분 없고요. 이쪽에 보시면 이제 C타입으로 해서 충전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키보드를 잘 모르는 입장에서는 어, 일단 평은 이 타감이 굉장히 좋다. <laughs> 아, 맞아. 그리고 이번 이노베이션 때 저희 <laughs> 이 제품을 기프트로 주신다고 해요. 맞나요? <laughs>
저희 이노베이션 데이 기념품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. 제가 쫄라가지고 어, 선물을 받았습니다. <laughs>
어, 그럼 혹시 그냥 이노베이션 영상 보기만 하면 이 키보드 주나요?
아니요, 이제 신청을 하시고 추첨 당첨이 되셔야.
네, 그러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뭘까요? 이노베이션 추첨을 위해서 추첨 신청을 하셔야 되겠죠? 여러 상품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노베이션 참석하셔서 좋은 내용도 얻어가시고 많은 기프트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와!
마우스를 뜯어야 돼.
어! <laughs> <laughs> 마우스는 이 탄에서. 네, 바로 이 탄입니다. 자, 마우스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포장이 되게 견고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는 망가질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비싸니까.
와,
진짜 놀라.
이거 보세요.
어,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요? 빛나요. 이것도 손목에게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립감을 가지고 있네요. 무겁지도 않아요. 어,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무선인가요?
네.
무선.
어,
건전지가 아니고 충전식이에요.
너무 좋네요. 이거 건전지 살려면 또, 또 따로 돈이 들거든요. <laughs>
그러니까 색상이 두 가지 타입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라파이트하고 이제 이런 화이트 계통. 예, 그래서 저도 이 키보드하고 어, 세트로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그래도 그라파이트가 좀 더 무난하지 않을까 했는데, 그래도 이 흰색이 계속 눈에 띄어서 손에 이렇게 쫙 감기고, 네, 소리도 네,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이 옆쪽에도 이렇게 버튼들이 또 이렇게 있어서 커스터마이징 세팅을 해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, 여기 C타입으로 해가지고 충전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일을 할 생각을 하니까 또 설레기도 하네요.
역시 예쁜 게 최고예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웹스시스템 코리아였습니다. 이노베이션 많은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.
어? <laughs>